예, 안녕하세요. 오늘 주민문학은 헨리 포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제가 소제목으로 95% 대중을 알아야 5%가 된다라는 소제목으로 이제 헨리 포드 이야기를 좀 공부를 할 텐데, 이 헨리 포드라는 인물에 대해서 이제 먼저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자동차 왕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의 자동차처럼 자동차를 대중화시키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 인물이 이제 헨리 포드라 그래서 지금 자동차 왕이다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데 84년을 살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비교적 그때 당시로서는 굉장히 장수를 하신 분이죠. 아드님이 먼저 뭐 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드님보다도 더 오래 산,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건강한 인생을 사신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에디슨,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발명가 에디슨이 만든 조명회사에 다니던 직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뭔가 그 기계를 만지고 뭐 연구하고 이러는데 이제 소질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에디슨 조명회사에 직원으로 채용이 됐을 거고. 근데 직원으로 있으면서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사장이 에디슨이다 보니까 에디슨하고도 이제 뭐 많은 교류를 했겠죠. 그래서 그 에디슨한테 내가 그 자동차 사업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증기기관을 어, 마차에다 얹어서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아이디어를 한번 냈었대요. 이 아이디어를 낸 거는 이제 뭐 에디슨 조명회사에서 이런 쪽에 한번 연구를 해서 제품을 만들어 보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을 냈겠죠, 직원으로서. 근데 에디슨이 굉장히 칭찬을 했대요. 그 당시는 칭찬을 했는데 에디슨은 그때 당시만 해도 전기에 굉장히 몰두를 하고 관심사가 온통 전기에 있었기 때문에 스쳐 지나간 거죠. 자, 굉장히 good idea라고 칭찬을 해놓고 잊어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헨리 포드라는 사람이 에디슨이 good idea라고 칭찬을 했는데 음, 도저히 그쪽에 이제 뭐 관심을 안 갖고 전기에다만 관심을 가지니까 본인이 자동차를 한번 회사를 만들어서 자동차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유추를 해보면. 그래서 자동차 회사를 설립을 하고 어, 포드 모델 A라는 그 첫 자동차를 이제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제 사업을 하는 거죠. 그다음에 1908년도에 자동차를 대중화시킨 효시 포드 모델 T가 이제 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헨리 포드는 자동차를 제조 원가를 떨어뜨리는 데다 굉장히 관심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지금 테슬라에서 전기자동차 제조 원가를 떨어뜨리는 데 온통 관심을 갖고 있듯이, 그래야 이제 대중화가 되니까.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산업계를 격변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컨베이어 시스템이 도입되기 전에는 노동자들이 일일이 차 있는 데 가서 막 조립을 하고, 그다음에 이 부속품을 또 저기 가서 가져다가 자기가 가져와서 또 조립을 하고 그랬던 건데, 그러니까 동선이 굉장히 긴 거죠. 근데 이걸 역으로 해버린 거예요. 그죠? 오히려 부속품들이 움직이고 노동자는 서 있는 거죠. 이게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이 벨트, 이거를 도입하면서 노동비가 이제 적게 들어간 거죠. 노동자들이 그 동선이 짧아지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원가 절감이 됐죠. 그래서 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포드 자동차에서 처음 실현을 했는데 다른 산업 분야에서도 이걸 모방을 해서 지금의 그 인류 사회, 인류 기계, 인류 산업화가 이루게 됐다. 그래서 헨리 포드를 또 어떤 별명으로 부르냐면 현대를 만든 사람이다. 현대 시대를 가져오게 된 장본인이다. 현대를 만든 사람이다라는 그런 별칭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포드 자동차의 모델 T, 자동차를 대중화시키게 된 효시 모델 T가 1927년도에 무려 1,500만 대나 팔렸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1927년도면 뭐 우리나라로 하면 일제시대 때거든요. 진짜 개화기 초기. 이때 이미 자동차 1,500만 대를 판매를 했다는 것은 이 헨리 포드의 자동차 대중화에 대한 것이 얼마나 크게 이제 공헌이 됐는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초기 자동차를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그렇죠? 이런 모습이에요. 그다음에 초기 자동차 시장은 굉장히 고가품이었어요. 그 다음에 상류층만 사용하던 물품이었었습니다. 이게 어떤 경제적으로 쓰이진 않고 상류층, 자기가 상류층이라는 것을 과시하는 거. 그렇죠? 속력도 그렇게 빠르지 않았거든요. 말에 비하면 엄청 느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적인 가치가 없는 거죠. 자기를 과시하는 그런 수단. 그래서 이 포드 자동차 처음에 출시했던 그 A 모델이 한국에도 들어왔었거든요, 한때. 근데 누구 사용으로 들어왔냐면 고종의 그때 왕인 고종 황제의 어전용으로 이게 들어왔었어요. 근데 너무 규모가 작다. 황제에 비해서, 황제가 사용하는 게 비해서 너무 작은 마차다 그래가지고 사용을 하진 않았다고는 하지만, 그러니까 각 나라의 가장 부자인 왕들이 한 대 정도 살 정도로 고가품이고 사치품이었던 거죠. 그때는 말 타고 다니던 가장 빠른 그 이동 수단이 있는데 거기에 비하면 뭐 사람 걷는 것 수준의 속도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가치로 쓰이지 않고 그냥 상류층의 폼을, 자기가 상류층이라는 걸 폼을 내는 고가품으로만 사용이 됐었거든요. 그렇죠? 지금으로 치면 뭐 개인용 헬기, 개인용 비행기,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지금 뭐 개인 비행기 갖고 있는 사람 있으세요? 여기 혹시? 뉴스킨 사업자, 미국 사업자 중에 한두 명이 갖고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현대인들이 개인용 비행기나 헬기를 생각하듯이 그 당시에 자동차 포드의 A 모델이 출시될 때 자동차 시장은 일반인들이 지금 현대인들이 개인 비행기나 개인 헬기를 사용하듯이 생각하듯이 이렇게 초호화 그냥 상류층들이 뽐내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제품으로만 생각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절에 포드가 자동차 광고를 냅니다. A 모델로 이제 한 2000대 정도 팔렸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본이 축적된 상태에서 포드라는 사람이 자동차 광고를 내요. 어떤 이 자동차 광고의 내용이 뭐였었냐면, 우리는 대중을 위한 자동차를 만들겠습니다. 그 가격은 뭐 웬만한 봉급 생활자라면 살 수 있는 가격이 될 것입니다. 누구나 구입할 수 있을 만큼 싸게 만들겠습니다라고 광고를 내요. 근데 이 광고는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킵니다. 그렇죠? 초고 호화 고가품의 상류층이 뽐내기 위해서만 사용하던 자동차를 일반인들이, 일반 봉급 생활자도 살 수 있는 만큼 쌀 정도로 대중들이 사용할 수 있는 걸 만들겠다라고 광고를 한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렇죠? 근데 놀라면서 환호성을 내비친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환호성을 내비쳤냐면 다른 자동차 경쟁회사들. 그 다음에 가장 이 광고를 보고 실망했던 사람은 누구냐면 포드하고 같이 공동으로 포드 자동차를 설립했던 사람이 가장 실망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때 당시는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속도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을 때예요. 뭐 사람 걷는 것보다도 느리니까, 그죠? 말보다는 훨씬 느리고. 그러니까 경쟁 가치가 없잖아요, 속도에서. 그래서 이 속도에 어떻게 하면 속도를 빨리 낼 것이냐 몰두하고 있는데 이 포드는 오히려 어떻게 하면 싸게 만들 것이냐 엉뚱한 데다가 신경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쟁 자동차 회사에서는 포드 A가 많이 출시가 됐거든요. 처음 출시한 그 모델 A가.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 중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이 선두를 달리는 포드 회사에서 가격 경쟁에 관심, 속도에는 관심 안 갖고 가격 경쟁에 관심이 갖다 보니까 아, 이제 포드는 곧 망하겠구나. 환호성을 내비친 거죠. 근데 포드하고 동업을 했던 그 동업자는 아, 포드 망하겠구나. 막 안절부절이죠. 그래서 이 동업자가 이때 취한 행동이 뭐냐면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 지분을 포드한테 다 팔아버립니다. 왜냐하면 포드는 곧 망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포드의 처음 광고 냈던 이 광고는 여러모로 이렇게 각 분야의 센세이션을 일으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포드가 망한다고 다 사람은 얘기한 거죠. 그렇죠? 왜 그런 근거를 댔었냐면 포드는 존재하지도 않는 시장. 그렇죠? 그러니까 일부 상류층만 자기의 그 폼을 내기 위해서 사는 사치품인데 일반인들도 다 살 것이다. 존재하지도 않는 시장을 바라보고 가장 싸게 공급하겠다. 일반 월급쟁이라면 뭐 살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겠다고 목표를 내세웠으니 포드 망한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죠. 그렇죠? 지금 우리는 뭐 자동차를 늘 보니까 자동차 만들어서 망하겠어 하지만 그때 당시 비행기나 헬기를 일반인들도 비행기를 다 쉽게 월급으로 살 수 있고 월급으로 헬기를 살 수 있겠다라고 그 목표를 그렇게 세웠으니까 지금 거꾸로 생각해도 다 망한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그렇게 싼 가격에 좋은 자동차를 내놓는다는 목표는 근본적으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포드는 곧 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동업자도 주식을 딱 처분해버리고 나는 몸을 딱 빠져나간 거죠. 같이 망하기 싫다라고. 그래서 이때 포드가 내세웠던 것은 뭐냐? 왜 원가를 절감하려고 했었냐면 지금 일부 소수층만 자동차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게 하는 5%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95%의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들기만 한다면 대박을 칠 것이다. 이게 이제 포드의 생각이었던 거죠. 어?
그래서 이 가격 경쟁을 낮추기 위해서 컨베이어 시스템을 완성을 합니다. 이 컨베이어가 도입이 되면서 노동자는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고 돌아다니지 않고 그 부속품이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이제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앉은 자리에서 노동자는 그 선 자리에서 바로 이제 조립을 하는, 그러니까 원가 절감이 됐고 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으로 해서 표준화가 돼버린 거죠. 그렇죠? 표준화가 되고 분업화가 되고 바퀴 붙이는 사람은 바퀴만 계속 붙이는 거고, 그러니까 속도가 빨라지죠. 뭐 핸들 붙이는 사람은 핸들만 붙이는 거고, 뭐 뚜껑 붙이는 사람은 뚜껑만 붙이는 거고, 그러니까 전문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가 절감, 그다음에 속도가 빨라진 거죠. 그래서 초창기에는 한 사람이 1년에 한 15대 정도를 만들었대요. 근데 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서 한 사람이 100대까지 만드는 그 정도로 표준화, 분업화, 전문화가 이제 속도를 많이 내고 원가도 이제 절감시킨 거죠. 그래서 결국은 포드가 지향했던 웬만한 월급을 받는 사람이면 다 자동차를 사는 시대를 만들겠다라는 첫 번째 광고의 목표대로 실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가 지금 우리가 흔히 보는 게 자동차인 것처럼 이렇게 대중화가 된 표시는 이 포드의 가격을 낮추겠다라는, 속도 경쟁이 아니고 제조 원가를 낮추겠다라는 데다가 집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런 혜택을 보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포드는 창립 25년 만에 1,500만 대, 그러니까 1927년도에 생산한 대수, 판매 대수가 1,500만 대. 그래서 자동차의 대중화를 이제 개척한 인물인데, 그래서 현 시대를 창조한 인물이다라고 또 다른 별칭을 해요. 이 컨베이어 시스템이 전 산업 분야에 파급이 되면서 지금 이제 기록적인 산업화가 가능해졌었거든요. 근데 이 헨리 포드는 천재죠, 천재. 그죠? 이 제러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이 쓴 노동의 종말이라는 책에 인류 역사를 자기가 보니까 0.1%의 창의적인 인간과 그 0.1%의 창의적인 사람이 만들어낸 물건에서 통찰력을 가진 0.9%의 사람들이 인류 역사를 이끌어왔다라고 아주 단적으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는 1%에 의해서 진화된 역사다. 이게 이제 제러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의 사고 방식입니다. 노동의 종말이라는 책이 이제 나오거든요. 근데 에디슨하고 헨리 포드는 뭐 에디슨이 사장인 에디슨 전기회사에 헨리 포드가 직원으로 들어갔었잖아요. 에디슨하고 헨리 포드는 0.1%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에디슨은 뭐 전기를 발명을 했죠. 헨리 포드 자동차 컨베이어 시스템 발명했죠. 0.1%에 해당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0.1%에 해당되는 사람들의 창의적인 물품을 해서 그 제품의 우수함을 알아보고 그 제품의 미래를 알아본 0.9%의 통찰력 가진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0.1%에 들어간 헨리 포드가 자동차를 대중화시키겠다라고 목표를 세우고 그걸 실현시킨 창의적인 인간이잖아요. 근데 이 헨리 포드의 이 자동차를 대중화시키겠다라는 이 창의적인 생각에서 통찰력을 얻은 사람이 누구냐면 록펠러라는 사람입니다. 분명히 자동차는 대중화되면서 미래를 장악할 제품일 텐데 아주 기발한 발명품인데 자기도 여기에 껴야 되고 싶은 거예요. 이 미래 산업에 껴야 되겠는데 어떻게 낄까를 막 궁리궁리하다가 아, 자동차가 대중화되면 여기저기에서 기름을 넣으려는 주유소가 많이 필요할 것이다. 나는 주유소를 여기저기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주유소를 만들어서 석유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0.1%의 창의적인 헨리 포드의 자동차 대중화 목표에서 통찰력을 얻어서 그러면 그 자동차가 대중화됐을 때 뭐가 필요할 것이냐? 주유소. 그래서 이 통찰력으로 주유소를 만들어서 역시 동반 성공한 사람이 록펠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0.1%의 창의적인 사람, 0.9%의 통찰력을 가진 사람, 이 1%에 들어가야지 인간다운 성공적인 인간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제러미 리프킨의 노동의 종말에서 기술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99%는 이 저자 리프킨이 뭐라 그랬냐면 잉여인간이라고 했어요. 잉여. 그냥 필요 없는 <laughs> 인간이다라고 아주 단적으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건 좀 과장된 표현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저는 이 헨리 포드의 자동차 대중화에서 무엇을 우리는 좀 공부를 하고 싶냐면 우리 사업은 모든 사람이 사업을 하진 않잖아요. 우리가 접촉한 모든 사람이 제품을 쓰지도 않고 모든 사람이 성공하는 저희 사업에 도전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누구는 도전을 하고 누군가는 제품을 쓰고 누군가는 또 안 쓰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우리의 이 뉴스킨 비즈니스를 제가 좀 문장화 시킨다면 95%를 만나면서 그 중에서 5%의 깨어있는 사람을 찾는 비즈니스가 뉴스킨 사업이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여기 저와 함께하고 있는 저를 비롯한 여러분들은 뉴스킨으로 인생을 다시 한번 깨어보겠다라고 생각한 0.1%의 창의자일 수도 있고, 그 창의자의 비전을 알아챈 0.9%의 통찰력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찾아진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의 upline들이, 우리의 스폰서들이 95%를 만나는 가운데 나를 만난 거예요. 그렇죠? 이게 저는 뉴스킨의 사업자를 배출하는 컨베이어 벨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컨베이어 벨트를 어떻게 할 것이냐, 95% 중에 5%를 어떻게 찾아낼 것이냐. 저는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초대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초대라는 단어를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이제 반복을 해놨는데, 우리도 누군가로부터 초대된 나였어요. 그렇죠? 또 우리는 누군가를 또 초대를 합니다. 근데 이 초대에는 다른 사람을 초대하는 의미도 있지만 나를 초대하는 의미도 있어요. 우리가 하는 행사, 뭐 어떤 사업 설명, 뭐 컨벤션, 뭐 우리가 내년 7월에 이제 미국 라이브를 앞두고 있지만 그런 행사에 초대를 한 거죠, 누군가를. 근데 누군가를 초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도 또 초대를 해야 돼. 내가 스스로 나를 또 초대해야 돼. 왜 이런 초대 작업이 반복되고 이 초대 작업이 컨베이어 벨트고 초대 작업이 5%를 찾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제가 생각하냐면, 이 초대에 대해서 그 환경에서 그 뉴스킨 제품을 보고 뉴스킨의 사업 설명을 보고 뉴스킨은 사업하는 사람들의 그 움직임을 보고 그들 중에 누군가는 창의적인 인간이 될 수도 있고, 아, 뉴스킨 사업자들의 이런 모임, 이런 행사, 이런 프로세스를 보고 누군가는 통찰력을 느끼거든요. 그 누군가가 창의적이고 누군가가 통찰력을 느낀 사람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 사람도 몰라요. 그 사람도 모를 때 우리는 더더욱 모르죠. 근데 그 95% 중에 5%가 누굴 것이냐라고 그 뚜껑을 열어보는 방법을 확인하는 방법은 초대뿐이 없어요. 근데 초대가 안 된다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초대가 안 되는 분은 사실은 95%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과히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초대가 됐다 손쳐도 0.1%의 창의적, 0.9%의 통찰력을 로 진화되기에는 여러 가지 그 결핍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스킨 사업은 초대입니다. 가장 중요한 초대는 나를 초대하는 거고, 두 번째 중요한 초대는 나와 똑같은 사람으로 진화, 둔갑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통찰력 있는 사람을 초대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사업을 어떻게 잘할 것이냐고 고민이 된다면 어떻게 초대를 할 것인지, 그 사람이 잘 초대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어떤 멘트를 하면 초대가 될 것인지.